이렇게 우리 저 이상영 교수님이나 또 이게 이태호 교수님 이렇게 계셔서, 아, 사실은 이제 제 혼자 이름 달랑 올리고 학, 학과 운영하기 참 어려운 시기에 정말 이렇게 큰 도움이 돼서 얼마나 든든했는지 지금 생각하면 감개무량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네 번째는 아까 우리 같이 우리 세종부동산 포럼이 이제 부동산학, 도시부동산대학원, 산업대학원 부동산학과, 그리고 저희 행정학과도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이제 세종사이버대학하고 같이 하고 있는데, 세종사이버대학교에 여러 교수님 계신데 그 조덕훈 교수님을 먼저 모셨습니다. 그 조덕훈 교수님은 옛날에 한번 우리 산업대학원 부동산학과에 강의 특강을 한번 오셨더니 저도 이제 까마득한 후배인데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열정적이신 교수님이 계신가. <laughs> 거기다가 또 대학 박사를 하시고 또 현업에서 이제 개발 디벨로퍼 활동도 하시고 또 특히 이제 미국 뉴욕까지 가셔서 현지 개발까지 하셔서 제가 아, 이 부동산 개발을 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한테 정말 강의하면 좋겠다 해서 모셨더니 우리 대학원에서 워낙 열심히 해주셨어요. 하여튼 그런저런 인연이 돼서 우리 세종 캠퍼스에 이제 오시게 돼서 세종사이버대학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고, 저희 대학원에서도 산업대학원이나 또 부동산대학원에서 열심히 강의해 주시고 또 활동도 계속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일단 대표로 조덕훈 교수님이 나오셨습니다.
까마득한 후배는 아니에요.
그런 거 밑에 사람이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고 밑 사람 보면 저 밑이지 뭐. <laughs> 마이 이제 나도 늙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안균호 박사님이십니다. 지금 몇 기로 들어, 이, 삼 기로 들어오셨나요? 네. 제 이제 이 세종대학교에 있다 보면 참 훌륭한 분들이 몇 해에 걸쳐서 한 번씩 나오시는데요. 아까 우리 저 발표했던 강은택 이제 교수님도 이제 그분 중에 한 분이시고, 삼 기에 그러고 보니까 인재가 참 많네요. 강은택 교수님, 또 안균호 박사님. 그러니까 안균호 박사님은 처음에 아마 제가 들어왔을 때 디벨로핑 하면서 또 컨설팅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복잡하게 사시나. 그래서 잘 되냐 그랬더니 잘 안 된다고 그래서. <laughs> 근데 아, 이게 정말 예사분이 아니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 아마 저 시립대 우리 졸업생분이 컨설팅 회사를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 이제 가셔서 활동을 하시다가 아예 전업으로 이제 공부를 하고 싶다 해서 이제 행정학과에 이제 도시, 우리 도시부동산 이제 정책 전공이 있을 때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박사 학위를 받으시고 지금 이제 이 서울시청의 이 정책 보좌관으로 있습니다. 서울시의 웬만한 큰 정책들은 아마 여기 비서실에 있는 정책특보실, 정책보좌관을 거쳐야만 되는 거니까 그만큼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균오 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김란수 박사님이십니다. 김란수 박사님도 그 산업대학원 부동산학과를 나오시고 원래 이제 건축사세요. 그래서 그, 그래서 어느 날 우리 저 행정학과에 박사과정에 진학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도 이 건축학하고 행정학 너무 거리가 멀어서 제가 가만히 있어 봤거든요. 그랬더니 그 아주 능수능란하게 행정학과 교수님을 설득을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행정학 박사를 해야 되는가. 그래서 제가 아주 감동을 했습니다. 최근에 그 협동조합 주택에 대해서 논문을 쓰시고, 최근에 지금 협동조합 그 조합, 주택협동조합이 만들어졌는데 창립했는데 한 달 됐나요? 거기에 좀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김란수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 저, 저 산업대학원 부동산학과의 역사적 증인들이 나오셔서 사실은 이제 이 학술 토론회보다는 옛날 얘기를 하면서 아, 참 그때는 힘들었다, 그 결과 이렇게 됐다는 얘기를 하면 참 좋은데, 저희들이 이제 이제 이 우리 훌륭한 이게 발표를 하신 네 분의 학술 토론회다 보다 해가 되다 보니까 간단하게 그 토론에 대해서 그 논문에 대해서 이렇게 의견을 말씀하시고, 이게 지금 이제 네 분의 논문을 모두 다 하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니까요. 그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거, 또 이제 전공에 맞는 거, 그리고 이제 개략 아니면 전체를 포괄하시되 뭐 그다음 추가적으로 좀 의견을 좀 말씀하시고 그런 방식으로 좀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시간이 제가 길게 소개하는 바람에 많이 지났는데요. 한 오 분씩 지금 다.